안녕하십니까. 우락클의 최우락입니다. 우락클 118번째 오늘의 주제는 말하기입니다. 지난주는 제가 처음으로 휴가를 썼습니다. 우락클 기다려주신 분들 많이 팔로우 해주셨는데 이번 주에 다시 이렇게 인사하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말하기인데 이슬람 수피 속담을 하나 얘기를 드릴까 합니다. 말하기 전에 세 개의 문을 통과하라는 속담이 있더라고요. 첫 번째, 그 말이 사실인가? 두 번째, 그 말이 필요한가? 세 번째 문은 그 말이 따뜻한가? 요 세 가지 문을 한번 자기 자신이 거쳐보고 말을 하라는 뜻인데, 저는 이 중에 두 번째가 되게 많이 와닿습니다. 그 말이 필요한가? 나한테 필요한 게 아니라 내가 말을 할 때 상대방한테 필요한가였습니다. 아무래도 피플 비즈니스를 하고 리더의 역할을 계속 하다 보니 누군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조언을 구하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잔소리 아닌 잔소리를 할 때가 많은데, 그럴 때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이 말이 정말로 그 사람한테 필요한지, 아니면 이 말을 하지 않고 내가 참기만 하고 시간이 지나면 그게 이렇게 적용이 되는 그런 말인지. 근데 생각을 해보면 처음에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매니저를 하거나 리더 역할을 처음 할 때는 정말 디테일한 것까지 얘기를 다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사실은 말을 되도록이면 안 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말을 하지 않아도 그 사람한테 필요한 거임에도 불구하고 말을 하지 않아도 시간이 지나면 그 사람이 깨닫고 이렇게 진행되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봤거든요. 오히려 제가 말을 함으로써 그 사람의 빈정을 상하게 하거나 감정에 스크래치를 주는 경우가 많다는 걸 깨닫고, 저는 이 세 가지 문 중에 두 번째, 그 말이 그 사람에게 필요한가, 그게 저한테는 가장 깊게 와 닿은 얘기였습니다. 물론 그 다음에 그 말이 따뜻한가, 이것도 정말로 중요한 얘기긴 하지만 그 말이 정말로 그 사람한테 필요한가, 적게는 3번, 많게는 10번까지 생각을 해보고 그 다음에도 필요하다면 말을 하는 게, 그리고 그때 말해도 늦지 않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너무나 날씨가 더워서 고생일 텐데 건강 유의 잘 하시고 화이팅 하시는 한 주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우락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